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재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해서 한참을 절뚝거려야 하는 경험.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무릎에서 똑똑 소리가 나면서 찌릿한 통증이 올라오는 경험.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설 때 무릎이 굳어서 펴지지 않는 경험. 바로 지난주에 제 진료실에 오신 76세 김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무려 15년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면서 여러 병원을 전전하셨던 분이셨죠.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는 지팡이에 의지해서 절뚝절뚝 걸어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제 무릎은 이제 끝인가요? 수술밖에 답이 없나요? 라고 절망적인 표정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4가지 간단한 동작을 진료실에서 딱 5분 동안 해드렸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할머니가 진료실을 나가실 때는 지팡이 없이 걸어서 나가셨어요. 본인도 깜짝 놀라시면서 어머, 정말 아프지 않네요 하시면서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순간의 통증 완화는 일시적일 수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20년간 정형외과에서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병원에서 아무리 좋은 치료를 해드려도 집에 가서 꾸준히 관리하지 않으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한번 손상된 무릎은 절대 재생되지 않는다는 것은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환자분들의 90% 이상이 수술 없이, 약물 없이 완전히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무릎 자체가 아닌 무릎 주변의 발목과 엉덩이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무릎만 치료하느라 고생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정확한 동작법을 배우신다면 여러분도 김할머니처럼 20년, 30년 괴롭혔던 무릎 통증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따라해보세요. 단 30분이면 여러분의 무릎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무릎이 왜 그렇게 아플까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는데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듯이 무릎에 대해서 저희가 알고 있는 잘못된 상식부터 바로잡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짓말, 나이가 들면 무릎이 아픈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계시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90세가 넘어도 무릎 통증 없이 활기차게 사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나이는 핑계일 뿐입니다. 두 번째 거짓말, 무릎 연골이 닳으면 재생되지 않는다고 알고 계시죠? 이것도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연골은 분명히 재생됩니다. 다만 올바른 자극과 환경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거짓말, 그리고 가장 큰 오해가 바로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치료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그동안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지 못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은 90% 이상 무릎이 아닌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 몸의 관절에는 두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먼저 안정성을 담당하는 관절은 무릎, 허리, 목입니다. 이 관절들은 우리 몸을 지탱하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건물의 기둥과 같은 역할이죠. 운동성을 담당하는 관절은 발목, 엉덩이, 어깨입니다. 이 관절들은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자동차의 서스펜션과 같은 역할입니다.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발목과 엉덩이가 충분히 움직여서 무릎을 보호해줍니다. 예를 들어 걸을 때 발목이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지면의 충격을 흡수하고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회전하면서 보폭을 조절해줍니다. 그러면 무릎은 그저 안정적으로 지탱만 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오래 앉아있거나 운동 부족으로 발목과 엉덩이가 굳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무릎이 그 역할을 대신해야 합니다. 원래 안정성만 담당해야 하는 무릎이 운동성까지 떠맡게 되면서 과부하가 걸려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를 상상해 보세요. 발목이 유연하면 발목이 충격을 흡수해서 무릎이 편안합니다. 하지만 발목이 굳어 있으면 모든 충격이 무릎으로 바로 전달되어 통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면서 아픈 거예요. 엉덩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엉덩이가 유연하면 걸을 때 자연스러운 보폭으로 무릎 부담이 적습니다. 하지만 엉덩이가 굳어 있으면 무릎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구부러져야 해서 통증이 생깁니다. 특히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 무릎이 아픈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이겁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보지 마세요. 발목과 엉덩이를 먼저 확인하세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25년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던 78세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무릎 주사, 물리치료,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 소용없었죠. 심지어 인공관절 수술까지 권유받으셨대요. 그런데 발목과 엉덩이 유연성만 회복시켜드렸더니 단 3주 만에 완전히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매일 산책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4가지 동작만 정확히 따라하시면 여러분도 똑같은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한두 번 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꾸준히 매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목 유연성을 회복하는 비복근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발 뒤꿈치나 종아리가 뻣뻣한 경험 있으시죠? 또는 오래 걸으면 종아리가 당기면서 무릎까지 아픈 경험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복근, 즉 종아리 근육이 굳어있다는 신호입니다. 비복근이 굳어있으면 발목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면 걸을 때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발목이 충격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서 모든 충격이 무릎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특히 무릎이 과도하게 꺾이는 현상이 생겨서 무릎 앞쪽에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확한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수건 하나면 됩니다. 목욕 수건이나 세수 수건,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먼저 침대나 바닥에 다리를 쭉 펴고 앉아주세요. 등은 곧게 세우시고요. 혹시 허리가 아프시면 뒤에 쿠션을 받치셔도 됩니다. 이제 수건을 준비해 주세요. 수건을 양 끝을 잡고 발가락 부근, 발의 가운데 부분에 수건을 걸어주세요. 발 뒤꿈치나 발목에 거는 게 아니라 발가락 바로 아래쪽, 발의 볼록한 부분에 걸어주시는 겁니다. 자세가 준비되셨나요? 이제 수건의 양 끝을 잡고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무릎은 절대 구부리시면 안 됩니다. 다리를 쭉 펴신 상태에서 발목만 몸쪽으로 당기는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종아리 뒤쪽, 특히 무릎 바로 아래부터 발 뒤꿈치까지 쭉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아무 느낌이 없으시면 더 세게 당기시고 너무 아프시면 조금 약하게 해주세요. 이 자세를 20초간 유지해주세요. 숨은 편안하게 쉬시면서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천천히 세워주시면 됩니다. 20초가 지났으면 힘을 빼고 잠깐 쉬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총 3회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동작하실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릎을 절대 구부리시면 안 됩니다. 무릎이 구부러지면 종아리 근육이 제대로 늘어나지 않아요. 둘째, 허리를 구부리지 마세요. 등을 곧게 세운 상태에서 해야 효과적입니다. 셋째, 너무 급하게 당기지 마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당겨주셔야 합니다.
이 동작을 정확히 하시면 즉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동작을 하고 나서 바로 무릎이 덜 아프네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79세 박할아버지의 경우 계단 내려갈 때마다 무릎에서 소리가 나면서 찌릿한 통증이 있으셨는데 이 비복근 스트레칭을 3주간 꾸준히 하신 후 완전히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해보시면서 종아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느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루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들으셨다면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바로 다음 동작을 빼먹으면 다시 아프실 가능성이 큽니다. 꼭 이어서 해주세요. 이제 두 번째 동작입니다. 발목 안정성을 강화하는 가자미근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자미근이라고 하면 생소하게 느끼실 텐데요. 이건 종아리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입니다. 앞서 한 비복근은 종아리 겉쪽 근육이고 가자미근은 그 안쪽 깊은 곳에 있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굳어 있으면 특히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에 찌릿한 통증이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실에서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는데 바로 이 가자미근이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근육이 유연해지면 발목 움직임이 훨씬 개선되면서 무릎이 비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준비물이 조금 다릅니다. 막대기 하나가 필요해요. 우산이나 지팡이, 빗자루, 청소기 막대, 뭐든 상관없습니다. 길쭉하고 바닥에 세울 수 있는 것이면 됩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앉아주세요. 한쪽 무릎은 바닥에 닿게 하고 다른 쪽 다리는 앞으로 내밀어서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마치 프로포즈할 때 무릎 꿇는 자세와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다리를 스트레칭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왼쪽 무릎은 바닥에 대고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내밀어서 오른쪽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이제 막대기를 오른쪽 발가락 앞쪽에 세워주세요. 발가락에서 한 10cm 정도 앞쪽에 세우시면 됩니다. 막대기를 양손으로 잡고 균형을 잡아주세요. 자세가 준비되셨으면 이제 오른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천천히 밀어주세요. 발가락은 막대기를 향해 가면서 무릎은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때 발 뒤꿈치는 절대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오른쪽 종아리 안쪽 깊은 곳에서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앞서 한 비복근 스트레칭과는 조금 다른 위치에서 당기는 느낌이에요. 이 자세를 20초간 유지해주세요. 숨은 편안하게 쉬시면서 천천히 하나부터 20까지 세어주세요. 20초가 지났으면 원래 자세로 돌아가서 잠깐 쉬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동작을 다시 반복합니다. 총 3회 반복하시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동작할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발 뒤꿈치는 계속 바닥에 붙인 채로 무릎만 옆으로 이동시켜주세요. 둘째, 너무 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셔야 합니다. 셋째, 만약 무릎 꿇기가 어려우시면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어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밀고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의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실제로 82세 이할머니의 경우 평생 쪼그려 앉기가 어려우셨는데 이 가자미근 스트레칭을 2주간 꾸준히 하신 후 텃밭일도 다시 하실 수 있게 되셨어요. 또 다른 환자분인 74세 최할아버지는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 굳어서 한참을 절뚝거리셨는데 이 동작을 하신 후 그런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동작을 하고 나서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나 보세요. 분명히 전보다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 끊으면 절반만 한 겁니다. 다음 엉덩이 허벅지 풀기가 무릎 불안정의 결정타입니다. 이제 세 번째 동작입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 근육을 풀어주는 대퇴근막장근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퇴근막장근이라고 하면 너무 어려운 이름이죠? 쉽게 말해서 엉덩이 옆쪽에서 시작해서 허벅지 바깥쪽을 따라 무릎까지 이어지는 긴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굳어 있으면 무릎 바깥쪽에 통증이 생기고 특히 걸을 때마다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불안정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걸을 때 무릎에 힘이 없어서 휘청거린다, 무릎 바깥쪽이 찌릿찌릿 아프다고 하시는데 바로 이 근육 때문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또한 이 근육이 굳어 있으면 허리까지 아플 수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이 근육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양손을 허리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배 쪽으로, 나머지 네 손가락은 등 쪽으로 해서 허리를 감싸듯이 잡아보세요. 이제 엄지손가락을 골반 앞쪽으로 쭉 내려보세요. 딱딱한 뼈가 만져질 거예요. 이게 골반의 앞쪽 돌출된 부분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허벅지 바깥쪽으로 이어지는 근육이 대퇴근막장근입니다.
이 지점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어떠신가요? 아프신가요? 만약 아프시다면 이 근육이 굳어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스트레칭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벽 옆에 서주세요. 오른쪽을 먼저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왼쪽에 벽이 오도록 서주세요. 왼손으로 벽을 짚고 균형을 잡으세요. 이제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뒤로 교차시켜주세요. 마치 다리를 꼬는 것처럼요. 오른쪽 발이 왼쪽 발 뒤쪽에 오도록 해주세요. 다리를 교차시킨 상태에서 이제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오른쪽 엉덩이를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는 느낌이에요. 이때 상체는 왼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오른쪽 엉덩이 옆쪽에서 허벅지 바깥쪽까지 쭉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약간만 당기는 느낌이 들다가 점점 더 세게 당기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 자세를 20초간 유지해주세요. 숨은 편안하게 쉬시면서 천천히 세워주세요. 벽에 손을 짚고 있으니까 균형은 걱정하지 마시고 골반을 밀어내는 것에만 집중해주세요. 20초가 지났으면 원래 자세로 돌아가서 잠깐 쉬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동작을 다시 반복합니다. 총 3회 반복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동작할 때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다리를 교차할 때 억지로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조금만 교차해도 됩니다. 둘째, 골반을 밀어낼 때 상체를 너무 많이 기울이지 마세요. 골반만 옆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셋째, 균형이 불안하시면 벽을 더 단단히 짚고 하세요. 만약 서서 하기 어려우시면 누워서도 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누워서 한쪽 다리를 다른 쪽 다리 위로 올려놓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이 동작의 효과는 정말 즉각적입니다. 77세 김할머니의 경우 무릎 바깥쪽 통증으로 걷기가 힘드셨는데 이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바로 어머, 무릎이 한결 가벼워졌네요 라고 하셨어요. 또한 이 근육이 풀리면 무릎 굽힘 동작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계단 오르내리기도 훨씬 편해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수월해져요. 여러분도 이 동작을 하고 나서 제자리에서 무릎을 구부렸다 펴보세요. 분명히 전보다 훨씬 부드럽게 움직일 거예요. 마지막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무릎 뒤쪽을 안정시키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햄스트링은 허벅지 뒤쪽 근육을 말합니다.
이 근육이 굳어 있으면 무릎이 뒤로 과도하게 꺾이는 현상이 생깁니다. 특히 서 있을 때나 걸을 때 무릎이 뒤로 젖혀지면서 불안정해지고 이로 인해 무릎 뒤쪽에 통증이 생기죠. 많은 어르신들이 서 있으면 무릎에 힘이 없어서 뒤로 꺾일까봐 무섭다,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휘청거린다고 하시는데 바로 이 햄스트링 근육이 약해지고 굳어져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 근육을 제대로 스트레칭해주면 무릎 뒤쪽이 안정되고 동시에 앞쪽 허벅지 근육인 대퇴사두근도 강화됩니다. 그래서 서기와 걷기 동작이 훨씬 안정적이 되죠. 자, 그럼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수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요. 먼저 바닥에 똑바로 누워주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발바닥을 바닥에 붙인 자세로 누워주세요. 이때 수건을 허리 밑에 받쳐주세요. 허리가 바닥에서 조금 뜨도록 수건을 둥글게 말아서 받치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으면 오른쪽 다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서 90도가 되도록 해주세요. 허벅지가 배에 수직이 되는 각도예요. 이때 무릎은 구부린 상태입니다. 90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이제 천천히 무릎을 펴주세요. 발가락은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마치 천장을 발바닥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무릎을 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허벅지 뒤쪽에서 종아리까지 쭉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너무 아프시면 무릎을 완전히 펴지 마시고 살짝만 펴셔도 됩니다. 이 자세를 20초간 유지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다리를 90도 각도로 유지하면서 무릎만 펴는 거예요. 다리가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20초가 지났으면 무릎을 다시 구부리고 잠깐 쉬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동작을 다시 반복합니다. 총 3회 반복하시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동작할 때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허리를 바닥에 눌러붙이려고 하지 마세요. 수건을 받친 상태로 자연스럽게 누워 있으시면 됩니다. 둘째, 다리를 90도로 유지하는 게 어려우시면 벽을 이용하세요. 벽에 엉덩이를 붙이고 다리를 벽에 기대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셋째, 무릎을 펼 때 너무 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펴주세요. 이 동작은 단순히 스트레칭만 하는 게 아닙니다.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면서 동시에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의 전체적인 안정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실제로 81세 박할아버지의 경우 서 있을 때마다 무릎이 뒤로 꺾일까봐 항상 불안해하셨는데 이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한 달간 꾸준히 하신 후 완전히 자신감을 되찾으셨어요. 지금은 산책도 매일 하시고 계단도 거뜬히 오르내리고 계십니다.
또 다른 환자분인 73세 정할머니는 무릎 뒤쪽 통증으로 오래 서 있기가 힘드셨는데 이 동작을 하신 후 요리하고 설거지하는 것도 전혀 문제 없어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동작을 하고 나서 일어나서 제자리에서 살짝 무릎을 구부렸다 펴보세요. 무릎이 훨씬 안정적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제 네 가지 동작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네 가지 동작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혹시 이거 해야 무릎이 정말 돌아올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어떤 좋은 약도 주사도 치료도 필요 없습니다. 사람의 뇌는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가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인 줄리아 카메론 줄리어 캐머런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The Artist's Way라는 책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분인데 이분은 실제로 매일 아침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볼펜으로 한 페이지씩 20년간 썼습니다. 그 결과 그 중에 80% 이상을 실제로 이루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분의 제자 중에는 남성이 불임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아침 나는 건강한 아기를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써내려간 결과 10년 후에 아기를 갖게 되는 기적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사람의 의지는 무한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눈 감는 날까지 건강한 무릎으로 내 힘으로 지팡이나 주변의 도움 없이 걷고자 하신다면 매일 이 영상을 틀어놓고 같이 동작을 해보세요. 분명히 다음 날이 다를 것이고 일주일 후가 다를 것이고 한 달 후가 다를 것이고 1년 후에는 내가 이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된 것을 너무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많은 환자분들이 바로 이런 마음가짐으로 꾸준히 하셔서 완전히 건강해지셨어요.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동작으로 정말 나을까? 하고 의심하시던 분들이 한 달 후에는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20년 만에 무릎 통증 없이 잠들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걸 수없이 봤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에 30분, 매일 꾸준히 하는 것. 그것만이 여러분을 무릎 통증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지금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써주세요. 여러분의 의지를 글로 적어내는 순간 뇌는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해주세요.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이 공유해주시는 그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허리 통증을 완전히 없애는 동작들을 준비해놨습니다. 무릎이 좋아지면 허리도 함께 관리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 건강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So as you can see from the X-ray, this is where the main issue is located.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음 영상과 추천 영상도 시청하셔서 노년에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So as you can see from the X-ray, this is where the main issue is located.
이상 이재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o